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해설을 맡은
아리아.
테드.
크리스입니다. 자, 꿀곰굴리기 와디즈 펀딩 기념 이벤트, 일명 당신의 우승자에게 투표하세요. 아, 어색 어색. 네. 총 6분의 행밥 직원이 참여했습니다. 1번 케빈, 2번 라이언, 3번 데니, 4번 클로이, 5번 조이, 6번 토니입니다. 이 6분 중에 누가 우승할지 참여 방법에 따라서 1등을 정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투표까지 꼭 참여해주세요. 네, 두 분 해설위원 이 6분들 간단한 특장점 정도 정리 한번 해주실까요? 1번 케빈 뽑으신 네, 테드부터 한번 가보시죠.
특장점이라 하면은 케빈은 상당히 신중하십니다. 케빈이 1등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버지의 힘으로. 아시죠? 아버지는 다 잘해요. 못하는 게 없어. 아버지 힘으로 케빈이 1등 할 것 같습니다.
네. 결혼 앞두고 있어서 벌써 아버지의 심정을 <laughs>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다음 아리아.
2번 라이언 같은 경우는 저희 개발부 소속에 있죠. 그래서 게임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도 잘하고 근육도 쓸 수 있는 라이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맞아. 근육이 필요할까요, 이 게임에?
아유, 그럼요.
소근육?
소근육이 필요합니다.
그 보드게임에 가장 중요하다는 그 소근육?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어느 보드게임이나 필요한 그 소근육.
라이언 이렇게 칭찬했는데 왜 라이언을 안 뽑으셨는지 살짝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 <laughs> 네, 그러면 3번 데니. 데니는 같은 팀인 테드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데니는 일단 잘생겼어. 그래서 뭐 잘할 것 같아. 잘생겼는데 뭐 못할 게 뭐 있어요?
그래요? 네.
네.
얼굴빨로. 네, 얼굴빨 투표.
네, 얼굴로.
예, 인기 투표면 뭐 1등 할 수도 있잖아요.
일단 반응하고 간다. 일단, 네.
네, 알겠습니다. 반응하고 간다.
네.
네. 자, 4번은 한 번 더 이 기세를 밀어서.
아, 클로이요?
네.
클로이가 전 클로이 잘 모르겠어요. 클로이가 게임하는 거를 본 적이 있긴 한데
자칭 김포 게이머신데.
잘 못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네.
<laughs> 네, 그래서 큰 기대는 안 하고 있습니다, 클로이한테. 네.
네, 큰 기대는 안 하고 계신다. 아, 저는 클로이를 픽할 건데.
그럼요, 우리 물류 여신님.
아, 아니, 업무적인 거 말고 게임적인 거?
아, 데니는 아까 얼굴 잘생겨서 픽하신다면서요?
저희 팀이잖아요. 저희 팀이라 가지고. 네.
같은 팀이니까.
<laughs> 그렇군요.
네, 네.
저는 일단 클로이를 픽할 거예요. 그럼 5번 조이를 픽한 아리아.
특출나게 손과 발 모두 잘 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넘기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아주 기가 막힌 영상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정말요? 발 쓰시나요, 진짜로?
저도 못 봤으니까 한번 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발이 나옵니다.
아, 네.
이야!
아!
정말 발로 넘기네요.
아, 성공하셨어.
발가락 여신!
보셨죠, 여러분?
아, 투표 수 올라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한 번에 치신 것 같은데?
조이의 필살기인 거죠.
네, 아, 이번 마지막 토니는 케빈을 픽한 테드가 <laughs> 토니까지 정리해 주시죠.
<laughs> 뭐 평소에 운동 자기 관리 잘 하시고 운동 열심히 하시고 뭐 못할 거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디자이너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엄청 섬세할 거란 말이에요. 이게 만지시는 게. 그래서 꿀곰굴리기도 엄청 잘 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분유 파워.
그럼요. 우리 아빠.
아, 중요하죠. 엄청 중요하죠.
중요하죠.
프로스포츠의 FA 로이드보다 강하다는 분유 파워. 네, 분유 파워로 무장한 토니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총 6분이 참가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의 참여 방법에 따라서 1등을 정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투표까지 꼭 참여해주세요.
올림픽에서 다들 모두 페어플레이 정신에 입각해서 정정당당한 경기를 펼쳐주시길.
네, 심판이 입장에서 지금 국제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 국제법도
네,
국제법이 있나요?
있나요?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는 규칙을 준수하니까요.
아, 세계적인 게임 꿀곰림픽.
네, 네, 말씀드린 순간 경기 시작합니다.
좋아요. 오, 한 번에 넘겼죠?
자, 오! 반대로 하고 있죠. 저는 지금 반대로 하고 있죠.
<laughs> 뒤집어 주셔야 됩니다.
게임 룰을 이해 못하고 계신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러면. 아, 두 아버지들.
아, 아버지, 아버지.
아, 주먹으로 치기
당랑권?
자, 필살기가 나왔어요.
시작합니다.
필살기.
당랑권을 쓰네, 당랑권. 자, 토니의 당랑권.
와, 팔꿈치로
와!
팔꿈치로
맞습니다.
넘겼습니다.
했어요.
네.
아, 뭐야, 토니
아, 토니 정체 구간이죠.
아, 토니, 네.
당랑권을 쓰더니 잘 못하시네.
커피 마시고 올래? 커피 마시고 올래? 야, 안 되겠네. 어?
여성 참가자분들 둘이서 지금 아주, 네.
<laughs> 아, 성공하셨죠? 오? 사회적
아, 다시
또 나왔어요, 또.
거리두기.
한번
야, 네.
아, 쉽지 않죠.
아, 저 라이언도 좀 심각하게 정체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케빈이 넘겨주셔야 라이언이 꿀을 잃게 되는 건데,
과연 넘어갈까요?
과연, 오!
오, 네.
오, 말씀드린 순간 한 번에 하셨죠?
자, 테드 픽, 오, 데니, 오!
아, 다른 사람한테 주셨어야죠.
아! 저게 뭐가 잘못된 건가요?
아, 저 한 번에 넘겼을 경우에는 지금 굴리고 있는 사람 외에 다른 사람에게 넘길 수가 있는데 저렇게 바로 다음 사람에게 넘어가게
아, 네.
아,
되면,
역시, 네.
아,
네, 조이
아리아의 픽 조이 똑똑합니다.
이렇게 멀리 넘겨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케빈 계속 필살기 쓰는데 필살기가 통하지 않,
성공하셨어요.
네.
한 끗 차이였습니다.
자, 한 끗 차이.
<laughs>
네. VAR 안 돌리네요, VAR. 네. 자, 데니도 약간 좀 심각합니다.
자, 과연?
심각합니다.
네. 자, 네, 말씀드린 순간 1라운드가 종료됩니다.
끝났네요, 끝났네요. 못 쓰게 하는 데니스 선수.
VAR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1라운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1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한 판에 지게 되면 골 토큰 하나 잃게 됩니다. 네.
시작! 오!
여성 플레이어 쪽으로 넘어오질 않습니다.
성공하셨습니다.
네, 상습 정체 구간이 있어요. 저 케빈 지금, 네, 케빈.
네, 케빈 심각합니다.
네.
오, 좋아요, 좋아요.
자, 또 거꾸로.
만들어야죠.
네, 아, 마음이 너무 급하십니다. 네.
자, 당랑권! 당랑권!
아, 짜! 아, 네. 짜!
쉽지 않죠, 당랑권이.
아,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laughs> 살짝 걸고
이 한쪽은 주먹, 한쪽은 팔꿈치.
한쪽은 주먹. 말씀드린 순간 만났습니다. 아,
이렇게 케빈도 토큰 한 개 잃었습니다.
3라운드 시작합니다. 오, 이제 토니가 약간 적응했나봐요.
잘하시네요, 이제. 아, 케빈 언제 잘하시죠?
케빈.
오, 성공하셨습니다.
넘었어요, 넘었어요. 여기만 굴리는 것 같아요. 케빈, 라이언, 데니.
오!
자, 클로이. 오랜만에
클로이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딱 할 줄 아시는 것 같아요.
안정되어 있어요, 안정되어 있어요.
네.
그쵸, 침착하게 넘기면 넘어갑니다.
그쵸, 네. 자, 조이 왔습니다. 조이 왔습니다. 자, 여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요.
<laughs>
네.
라이언 30번 친 것 같군요, 지금.
네. 오, 넘겨놨습니다.
조이 조금 급해졌습니다.
성공하였습니다.
조이도 약간 좀 심각한데요, 지금.
네, 지금 조금 급해졌죠.
잘하는데요. 한 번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아, 데니 또
토니한테
당황했어.
저기서, 아.
줬어야죠.
자, 토니.
자, 자, 진짜 지금.
그쵸, 그쵸.
자, 저 토니 예상합니다, 토니.
자, 지금 조이.
조이 힘을 냅니다. 조이.
아! 과연?
조이 또 거꾸로 돌리고 있어요. 아, 네.
냈다!
처음에 좀 버벅거리다가 이제 다들 잘 넘기시네요.
네, 이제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다시 토니 케빈.
자, 또 토니.
<laughs> 와.
자, 저 티셔츠가 무색하게. 오! <laughs> 넘어갔네요, 네. 자,
오, 성공하셨습니다.
야,
아.
오. 라이언 지금 <laughs> 체력 안배까지 나왔어요.
자, 체력 안배를.
근육몬이라고 하셨는데.
자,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상외. 네, 데니도 넘어갔고요.
다시 토니에게로 하나가 더 오고 있죠.
아, 클로이는 뭐.
아, 자, 보내버리겠다. 자, 승부수 띄웠습니다.
자, 이제 과연
자, 자, 자.
자, 조이, 토니. 토니 지금 한 1분 넘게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조이가 지금
천천히 해야 돼요. 차분하게.
네, 조이, 네,
<laughs> 방해하기
<laughs>
방해
시작했죠.
아, 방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했습니다. 아, 네.
동시에 넘겼습니다.
동시에 넘겼습니다. 자, 다시만, 네, 심판
아, 국제심판 10시 국제법을 준수하고
말씀드리는 순간 국제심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네. 정확한 판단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렇게 총 6분이 참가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래의 참여 방법에 따라서 1등을 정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투표까지 꼭 참여해주세요.
이마로 될 것 같은데 여기 끝에 이렇게 딱 넣고 이렇게 해서.
것처럼. 오! <laughs>
나 녹음했는데.